이거는 일단 확실합니다. 주가의 방향이 바뀐 거는 이제 정말 확실한 상황이고. 안녕하세요, 차타고의 점프맨입니다. 네, 오늘 또 추천 종목 나갈 건데요. 어, 추천 종목 나가기 전에 어, 저희가 사월 십칠일 날 매수했던 종목 있죠. 네, 한주라이트 메탈이에요. 일단은 전에 추천했던 종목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하고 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한주라이트 메탈 사월 십, 사월 십칠일 날, 어, 추천 나갔고, 그때 종가가 육천구백 원이었네요. 근데 이제 제가 육천구백 원에 사라고 했을 리가 없죠. 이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어, 사월 십삼일 날 장대 양봉이 나왔고, 이 장대 양봉의 절반 육천사백 원부터 분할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어, 육천사백 원부터 조금씩 분할 매수 모아가라는 말씀 드렸고, 어디까지 모으라고 했냐? 오천삼백 원까지 모아가라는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어, 저희 말 듣고 제대로 따라오셨다면은 어, 모두, 모두가 지금 수익 중이겠죠, 당연히. 뭐 일단은 차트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육천구백 원 이 라인이죠. 이때 일단 도지 비슷한 캔들이 나왔어요. 도지 비슷한 캔들이 나왔는데, 왜 제가 이때 도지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를 하라고 했냐? 한주라이트 메탈이 일단 신고가를 찍었죠. 어, 신규 상장주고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근데 이제 차량 경량화, 한주라이트 메탈은 차량 경량화 관련주죠. 그리고 차량 경량화는 제가 계속해서 어, 부각을 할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왜 차량 경량화가 부, 부각이 되냐? 전기차는 어, 가벼울수록 좋아요. 가벼울수록 좋고, 어, 알루미늄 부품업을 실제로 하고 있는 한주라이트 메탈 실체도 있고 돈도 잘 벌고, 어, 차량 경량화 테마도 완성됐고, 거기서 대장주로 달리고 있는 한주라이트 메탈이 당연히 어, 갈 거라고 추천을 드렸고요. 계속해서 호재 뉴스가 나오고 있죠. 뭐 글로벌 초경량 차체 전기차 부품 독보적, 뭐 세계 최초 이런 거 나오면은 굉장히 워딩이 가장, 어, 강한, 어, 뉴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삼십억 원 규모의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어, 솔직히 작은 돈이에요. <laughs> 삼십억 원은 큰 돈은 아닌데 결론은 호재라는 거죠. 예. 뭐 작은 호재든 큰 호재든 악재만 아니면 됩니다. 예, 일단 악재는 아니고 호재로 작용을 했고, 아마 주가에는 그렇게 큰 반응 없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한주라이트 메탈이 신규 상장주고 삼천오백 원부터 방향을 바꿨고 지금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왜냐? 매물이 없거든요. 이때까지 올라갔는데 신규 상장하고 이게 윗꼬리로 쭉 내렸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반토막을 내놨어요, 주가를. 반토막 이후에 다시 한번 방향을 바꿔줬고, 어쨌든 지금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돈이 들어왔어요. 돈이. 돈이 들어왔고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고 있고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절대로 깰 수 없는 자리가 어디냐? 큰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 라인을 절대 못 깹니다. 절대 못 깨기 때문에 제가 육천사백 원부터 어, 오천삼백 원까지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제대로 매수하셨다면은 이 삼 일 동안 매수하셨겠죠. 삼 일 연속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연속으로 바로 타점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 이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여기서 누가 들어, 어, 살 수가 없죠. 예. 여기서 지금 팔천 원부터 오천, 오천 원까지 사십 퍼센트를 내리 꽂았습니다. 무서워서 못 사요. 일반 투자자들 무서워서 못 사지만, 어, 우리 차 타고 구독자분들은 아니죠. 매수 기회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매수했으면 V자 반등 나올 거라고 매수 알려드렸고요. 물론 한 번 더 뺐네요. 여기 한 번 더 뺐지만 바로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아니라 이제 완전 이제 큰 상승이 나왔죠. 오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 거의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고, 어, 오천백 원에 잡아서 칠천 원에 파신 분은 솔직히 현실적으로 없으실 거예요. 정말 대부분의 저희 구독자분들은, 어, 이 삼 일 동안 매수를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 평단은 이제 오천팔백 원, 오천팔백 원에서 한 이, 이쯤 되겠죠. 평단 오천팔백 원대가 되겠고, 지금쯤 아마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시겠네요. 어, 물론 이제 신규 진입자분들은 여기서 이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가셨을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제가 뭐라 했었죠? 한주라이트메탈 계속해서 호재 나올 거고, 어, 이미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막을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어, 더 큰 수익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천팔백 원에 잡아두신 분들은, 어, 그래도 평단 나름 잘 잡으셨으니까, 어, 계속 들고 가시고요. 저는 일단 홀딩하고 있고 최소 전고점부터, 어, 매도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전고점까지 갔을 때는 이제 천장이 어딘지 모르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valuation을 계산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한주라이트메탈 못 들어가신 분들, 어, 새로 저희와 함께 하실 거면은, 어, 상단 배너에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주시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어, 저희가 또 매수 타점 자세하게 봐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평단 잘 맞추셔서 최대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말, 드리는 말씀이지만 평단이 좋아야 높은 곳에서 팔 수가 있어요. 네, 삼성전자로 예시를 드리면, 자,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갑니다. 뭐 이런, 이런 소리 정말 많았죠.
그래서 뭐 대부분의 개미들은 어, 팔만 팔천 원에서 구만 원 사이에 샀어요. 지금 이분들이 정말 물, 물타기를 잘 하셨으면, 계속 물을 탔으면은 어, 정말 육만 구천 원 정도 되겠네요. 이 라인 정도 될 거고. 자, 이분들 육만 구천 원에 동안 지금 거의 삼 년째 물려 계신데 어디서 팔까요? 자, 내가 삼성전자를 샀는데 육만, 지금 뭐 구만 원부터 사서 아, 평단을 드디어 육만 구천 원까지 맞췄어. 어디서 팔 것 같아요? 이 년의 시간을 날렸습니다. 물론 배당금 받았지만. 보통 칠자 보면은 다 던집니다. 다 던지고, 이 우직한 종목이 이 전고점 가려면 얼마 걸릴지 몰라요. 그 사이에 뭘 샀다면, 그 사이에 뭐, 뭘 샀다면, 뭐 이런 생각 다들 하고 계시겠죠. 특히 이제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당연히 우리 인간의 욕심 끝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 샀으면은 얼마 수익이었는데 하면서 어, 신태, 신세한탄도 많이 하실 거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셨을 거고, 아쉬움도 많이 남았으실 겁니다. 그런데 어, 평단이 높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본전이나 뭐 그 부근 오면 팔아버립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평단을 오만 원에 잡았어요. 오만, 뭐 오만 천 원이 바닥이니까 너무 불가능하죠. 그냥 오만 오천 원, 현실적으로 정말 무릎에서 오만 오천 원에 잡았습니다. 이분들은 어디서 팔까? 최소 팔자 이상, 구만 원 이 근처, 전고점 근처에서 팔 거예요. 왜? 오만 오천 원은 절대 안 올 것 같거든요. 평단이 좋으면은 마음이 푸근하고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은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겁니다. 홀딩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평단이 굉장히 중요하고, 한주라이트도 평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한주라이트 메탈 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매수 못 하셨을 건데, 어, 매수하실 분들 어, 상단 배너로 꼭 구독, 좋아요 캡처해서 보내주시면은 같이 어, 좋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 잘 따라오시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 보로노이고요. 많이 올랐죠? 보로노이도 딱 봐도 어, 작년 유월, 유월 달에 상장을 한 종목이고, 어, 기업 개요를 한번 보고 가시면 이 친구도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하는 기업이고, 어, 기술 이전 이슈가 있죠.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시가총액이 칠천이백억입니다. 칠천이백억이 작은 회사는 아니죠. 작은 회사는 아니고, 또 유통주식 수는 어, 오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 있고요. 자, 여기서 뭘 봐야 되냐? 당연히 뉴스 보고, 뉴스 먼저 보고 가셔야겠죠. 뉴스도 뉴스지만 보노로이가 최근에 상승을 굉장히 큰 상승을 했어요. 이 박스권 이만 칠천, 삼만 오천 박스를 뚫어주면서 지금 거의 육만 원까지 어, 역사적 신고가 돌파했고, 어, 역사적 신고가 돌파했고 지금 조정 나오는 모습 나오고 있죠. 자, 이제 뭐 하는 기업이냐? 음, <clears throat> 기술 이전, 뭐 파이프라인이 오래 비푼다고 하죠. 자, 이게 뭔 내용이냐면, 일단 보, 보로노이가 어, 폐암이나 뭐 폐동맥, 뭐 이쪽 폐 쪽으로 이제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 기업이고, 일단은 어, 오릭 파마슈티컬즈에 기술 이전했습니다. 기술 이전을 했고 임상 일상 결과가 올해 하반기 공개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항상 어, 기대감이죠. 결국에는 하반기니까 유월 달부터 상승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보로, 보로노이에서 개발한 신약이 아직은 뭐 임상을 통과한 건 아니지만 이 잠재력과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약 팔천이백 원에 이전이 됐어요. 팔천이백 원에 이전이 됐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라고요? 칠천이백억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계산기 대충 두드려 보면 알겠죠. 팔천이백억짜리 기술 이전을 했는데 아직도 칠천이백억이면 앞으로 어, 최소 이십 퍼센트는 더 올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주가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오만 사천 원 곱하기 일 점 이, 육만 사천 원까지는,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올라줘야 어, 기술 이전한 팔천이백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뉴스, 또 같은 기사죠. 네. 보로노이 폐암 치료제가 어, 미국에서 잇따라 호평, 기술 이전 규모 팔천이백억 원, 또 같은 어, 내용이고, 특징주 보로노이 폐동맥 고혈압 치료제 신약 개발, 이거는 뭐 작년에 나온 건데 뭐 아직 개발을 하고 있다, 선정을 하고 있다, 약간 이런 선정이 된 거지 어, 정확한 호재가 뭐 이렇게 재료가 나온 건 아니죠. 특징주 보로노이 <clears throat> 기술 수출 기대감의 강세. 계속해서 기술 수출과 일단은 뭐 파이프라인이 잘 돼 있죠. 이때도 이제 고평가 사월 십이일 날 나온 기사인데 파이프라인이 고평가되어 있다. 일단 주가만 봐도 아직도 보로노이는 저평가입니다. 왜? 팔천이백억을 기술 수출을 해놓고 아직도 칠천이백억밖에 안 돼요, 시가총액이. 자, 그러면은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는 또 무빙이 현란하죠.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고 며칠 동안 빠질지 모릅니다. 물론 지금 이렇게 돈이 들어왔는데 이만큼이 전에는 이 정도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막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아직 돈이 들어온 것도 아니죠. 물론 장대양봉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또 음봉이 나왔고 칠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계속해서 음봉이 나오면서, 하지만 이 음봉을 또 잡아 먹어줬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오만 원에서 와 전고점 간다 하고 사신 분들 오만 원에서 어디까지 떨어졌나요? 만약에 여기서 물렸다면은 사만 이천 원까지 이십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오만 오천 원에 샀는데 사만 이천 원까지 떨어졌고, 보통 손절이 어디서 나올까요? 보통 이십 퍼센트대 많이 나와요. 이십에서 삼십 넘어가는 구간에 많이 나오고 사십 넘어가면 또 많이 나옵니다. 그치만 이게 한 방에 버텨졌죠? 여기서도 많이 나가셨을 거예요. 근데 아 내가 파니까 뭐 팔 퍼센트, 육 퍼센트 내가 파니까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큰 호재가 나왔죠. 이십 퍼센트 또 올랐습니다. 이래서 평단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만약 분할 매수 하셨다면은 어, 최소 사만 원대 가지고 계셨을 거고, 어, 오늘 보로노이 이제 좀 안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또 보시면은 어, 잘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음봉으로 꽂아 버립니다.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오늘 결국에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윗꼬리가 나왔고 오늘 좀 오 퍼센트를 뺐는데 어, 안 좋은 흐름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안 좋은 흐름일 수도 있고, 그치만 어, 당연히 분할 매수 타점초 잡아야겠죠. 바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평가 자체가 지금 굉장히 저평가죠. 어, 팔천이백억 기술 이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 시가총액이 거의 칠천억밖에 안 되니까 꼭 보셔야 되는 게 오만 삼천 원짜리 한번 보시고 사만 팔천 원, 아마 사만 팔천 원까지 떨어지면은 그래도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정말 많이 떨어져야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까지는 보통 떨어지진 않을 것 같고, 왜냐면은 이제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고 있, 있고 이미 시장에 재료가 나왔죠. 팔천이백억이라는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나왔어요. 오래전부터 어, 팔천이백억이라는 재료가 나왔었는데 그때는 사실, 어, 주가가 오르지 않았고 그래서 별로 이렇게 맛이 없었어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팔천이백억이라는 재료가 나왔을 건데 주가가 뭐 영 시원치가 않죠. 결국에는 뭐 신규 상장하고 저점을 찍고 조금 올라와서 그래서 박스 그리는 정도, 이 정도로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모든, 어, 주식은 주가가 반영이 돼야 돼요. 주가가 움직여야지 그 가치를 인정받는, 어, 그 가치가 부각이 됩니다. 아무리 여기서 팔천억, 팔천이백억 나와도 뭐 사람들이 알고 있었어요. 다 몰랐죠. 근데 주가가 이제 증명을 해주니까 이제 와서 그 value까지 주가가 맞춰지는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미 그 value를 맞추고 가는 과정이고, 어, 이, 이 바닥은 절대 안 깰 것 같네요. 사만 삼천 원에서 사만 칠천 원 라인.
이 라인은 거의 깨지 않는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도 받쳐줄 것 같기 때문에 어, 분할 매수를 하실 거면은 지금 근데 바이오장이 좋지가 않아요. 아마 오만 원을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왜 그러냐면 오늘 섹터 그룹별 상승을 보시면 일단은 페라이트 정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떨어지는 거 당연하, 조정 나오는 거 당연하고요. 얘네 마찬가지고 마찬가지고 보시면은 뭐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 이외에 원숭이 두창, 코로나, 그리고 탈모, 오늘 탈모도 많이 떨어졌죠. 유전자, 뭐 대부분이 보시면은 코로나, 백신, 치아 이런 제약바이오에 오늘 악재가 나왔어요. 제약바이오에 악재가 나왔고 신용비율이 높은 코스닥의 어, 바이오 종목들이 오늘 많이 밀렸죠. 뭐 예를 들면은 뭐 바이오니아, 바이오니아는 오늘 아마 하한가까지 갔고, 바이오니아도 탈모 치료제로 잘 가다가 어, 결국에는 오늘 하한가로 마무리를 했고요. 뭐 이런 종목들이 어쨌든 많이 빠지면서 어, 제약바이오 종목인 보로노이도 오늘 많이 좀 빠졌죠. 근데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뭐 이렇게 유통비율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타점 잘 잡으셔서 어, 이미 뭐 아직 시작한 거 뭐 없습니다. 거래량도 아직 제대로 터지지도 않았고 뭐 이 정도는 터져줘야지 뭐 끝났다고 할 수 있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죠. 이제 전고점 왔고 정말 이제 주봉으로 보시면은 딱 보기 싫, 월봉으로 보시죠. 월봉으로. 월봉으로 보시면은 상장하고 이제, 이제 본전 왔어요. 상장 그때 사신 분들한테는 어, 더 갈 수 있는 어, 그런 여지들이 많이 남아있고, 계속해서 나오는 거지만 뭐 추가 기술 수출 기대감, 폐동맥 고혈압 치료제, 어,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이런 것들 이제 일상이, 이제 일상입니다. 이제 일상. 올해 하반기에 나올 수 있고. 근데 일상인데 벌써 이렇게 주가가 들썩들썩하죠. 이거는 일상 통과하면은 이제 이상 기대감까지 그 자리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이제 보로노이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시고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깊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바이오는 깊게 공부를 하셔야지 안 하면 못 버팁니다. 바이오만큼 이제 심하게 흔드는 또 섹터가 없잖아요. 이거 무조건 공부 깊게 하시고 어, 저희 자료까지 받아보셔서 좀 공부를 깊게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제 공부를 깊게 하시는 만큼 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어, 그래야지 이제 계속해서 떨어지더라도 어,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하지, 하는 게 아니고 어, 더 싸다. 지금 주워서 평단 맞춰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어쨌든 보로노이 이제 거의 상장가 초반까지 왔습니다. 거의 조금 더 올랐죠, 거기보다. 뭐 상장 초기에 뭐 사만 원이었으니까 뭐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 있네요. 근데 제약바이오 삼십 퍼센트는 뭐 정말 뭐 하루에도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오늘 바이오니아처럼 이렇게 오늘 갑자기 하이, 하한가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K제약바이오는 정말 언제 하한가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치만 어, 이때도 정말 무서웠을 건데 바이오니아도 사만 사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거의 반토막이 났죠. 이때도 정말 무서웠을 건데 결국에는 뭐 전고점까지는 못 갔지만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줬습니다. 또 오늘 하한가. 그러니까 이게 욕심을 조금 버리셔야 되고 리스크 감수를 좀 하셔야 돼요. 근데 사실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뭐 아직 탈모라는 것 자체가 정말 개발되면 떼돈을 버는 업종이긴 하죠. 뭐 천만 탈모 하는데 뭐 그것보다는 어 사실 탈모 치료제가 뭐 이렇게 개발이 됐고 성공을 할 사례도 없고 사실은 기대감으로 오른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다른, 다른 상황이죠. 보로노이는 실제로 폐암 치료제가 임상에 착수했고 곧 있으면 일상 결과가 하, 하반기에 나오기 때문에 일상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어, 계속해서 오를 수도 있고, 보통 이제 일상 가지고는 많이 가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일단 기술 이전으로 지금 오르는 거고, 어, 일상 통과하고 이상에서 삼상 넘어가는 부분, 이상 통과 그 부분에 또 많이 오르고, 어, 임상이라는 거는 자, 임상, 임상시험 일 차, 이 차, 삼 차, 시중 판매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일 차 때는 큰 상승이 없어요. 이 차 때는 상승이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삼상 신청을 할 것이고, 음, 어쨌든 삼상 신청을 할 것이고, 이제 삼상이 성공할 거라는 기대감이 있죠. 삼상이 성공을 하면은 시중 판매에 들어가게 돼요. 시중 판매가 들어가게 되면은, 어, 폐암이면 뭐 엄청나겠죠. 몇 조 시장, 몇 조 시장 잡는 겁니다. 어쨌든 이제 일 차 상승에는 뭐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이 차, 일 차를 합격하고, 어, 승인이 나고 이 차 승인 신청을 하겠죠. 상승 괜찮습니다. 이 차 승인 나고 삼 차 승인 신청.
그리고 삼 차 종료일. 이때 제일 많이 올라요. 정말 이제 삼, 이 차 승인도 됐고 삼 차 승인 넣었다. 그리고 삼 차 종료가 대충 언제다. 이때 이제 종료일 뭐 두세 달부터 사실 언제 오를지, 언제 오를, 오를지 모르죠. 뭐 하반기 기대감 뭐 이런 뉴스 하나 붙여놓고 일월 달부터 올릴 수 있는 거고, 그거는 세력 형님들 마, 마음입니다. 정말로. 어쨌든 이제 바이오는 주구장창 기다리는 거예요. 엉덩이 무거운 사람이 엉덩이 가벼운 사람 돈 가져가는 겁니다. 어쨌든 이제 보로노이 일상, 벌써 일상인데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하반기에 일단 일상의 스케줄이 잡혀 있으니까 어, 스케줄 다들 확인하시고, 어, 일단은 뭐 일단은 주가가 방향이 바뀌었죠. 이거는 일단 확실합니다. 주가의 방향이 바뀐 거는 이제 정말 확실한 상, 상황이고, 또 이제 이 부근 사만 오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사만 원까지도 밀릴 수 있겠네요. 지금 바이오 상황이 좀 안 좋은데, 어, 어쨌든 어, 한 사만, 오만 원 깨지면은 이때부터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어, 평단 잘 맞춰 보시고, 길게 보실 분들은 뭐 이번 연도 내년 이상까지, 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너무 길게 끌고 가면 또 지치니까, 어, 그래도 저는 이번 연도 일상 하반기까지 끌고 가는 거를, 어, 목표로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직 뭐 기술 이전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일상에 대한 뉴스는 그렇게 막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이제 기대감 이런 뉴스가 하나 나왔고, 그 근처 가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정말, 어, 세력 형님들이 또 뉴스 붙여주기 나름이죠. 뉴스만 붙이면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어, 분할 매수해서 평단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와 함께 평단 같이 맞춰보실 분들은, 어, 배너, 상단 배너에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주시고, 어, 문자에, 문자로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도 돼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캡처해서 보내주시면은, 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또 저희가 뭐 타점이나 보로노이 자료들 배포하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고요. 네, 보로노이 분할 매수 잘 하셔가지고 보로노이 분할 매수 잘 하셔가지고, 어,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어, 시청자분들도, 어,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어, 보로노이 혼자 하실 자신 없으시면은, 어, 편하게 문자나 카톡으로, 어, 저 구독자입니다 하고, 어, 캡처해서 보내주시면은, 음, 다 같이 수익 낼 수 있게, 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상 점프맨이었습니다.